안녕. 반갑습니다. 류블사랑이에요. 잘 들리죠? 오늘 제가 할 거는 연보라색을 찾자. 연보라색, 연보라색, 이거다. 오늘은 제가 사연툰 잠깐만요. 2차 쪽 하고 쇼쇼쇼쇼쇼 사연 툰을 갖고 왔고요. 오늘의 사연툰은 고맙고 미안한 사연인데요. 익명입니다. 시작할게요. 떨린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충 그렸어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막 고1이 된 학생입니다. 전 여자고요. 제가 중3 대 일을 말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으로 했고, 그 친구랑은 다른 고등학교가 되어서 이렇게 이걸 본다면 그 친구한테 고맙다는 말을 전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제 사연 들어주세요. 저는 어떻게 보시면 저는 왕따였습니다. 왕따. 저는 반에 그냥 조용한 성격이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공부를 잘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제가 그래서 그림을 좀 좋아했어요. 그래서 제가 맨날 여기 구석탱이 있죠. 이런 구석탱이에서 계속, 계속 그냥 그림만 그리는 그런 아이였어요. 근데 그니까 어떻게 말하면 일진이라는 무리에서, 그니까 제가 앞자리 그 일진한 애가 이 뒷자리였어요. 일진 자리가. 그 일진 무리에서 어떤 그 뭐지? 그냥 그 아이를 그냥 인성이라고 할게요. 나쁜 인성, 그냥 인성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 일진 중에 여자애인 일진 아라는 애가, 일진성이라는 애가 있어요. 진성, 일진성인데 걔가요 여자예요. 그냥 그렇게 부를게요. 이 진성이가 여자인데 걔 무리 중 자기 친구 2명 데리고 와서 저한테 이렇게 둘러쌌어요. 그러고는 맨날 저한테 셔틀 이런 거 시켰는데 그냥 빵 같은 거랑 그리고 이제 뭐 그냥 과자, 우유, 돈 같은 걸 이제 빌려갔어요. 근데 저는 하도 소심한 성격이다 보니까 그냥 계속 들어주고 맨날 그리고 돈을 같이 하는데 돈이 없을 경우 그냥 폭력을 행사했죠. 그래서 제가 맨날 그냥 골목 같은 데서 그냥 맞았죠, 이제. 그러다가 그날도 평범한 날이었는데 똑같이 저는 그냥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 그때는 배경화를 그리고 싶어서 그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일진이가 그걸 이렇게 가져가더니 일진인 걔가 그렇게 갖고 가더니 제 그림을 찢는 겁니다. 제가 진짜 열심히 가족들한테 선물로 주려고 그린 그림인데 그거를 찢고 그런다는 게 말이 안 됐죠. 정말 저는 그 자리에서 많이 울었습니다. 왜 그걸 찢냐면서 제가 왜 그걸 찢냐고 하면서 그냥 계속 그렇게 말했죠. 왜 찢냐고, 이걸 왜 찢냐고 이렇게 말했더니 그 일진이가 어이없다는 표정에서 왜 그렇게 화를 내냐고, 그렇게 이상하게 좀 없애줬다는데 고마워하지 못할 망정 이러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아이들이 이렇게 우르르 몰려 있었어요. 근데 그 누구도 아무도 안 말렸고 왜 찢냐고 제가 그 일진한테 왜 그렇게 소리 지르냐고 얘가 어쭈 이렇게 기냐? 이러면서 갑자기 저를 이렇게 폭력 행사하더라고요. 진짜 옷도 더러워지고 그 마이랑 재킷이든 뭐든 다 더러워졌어요. 그런데 문이 활짝 열리더니 한 여자애가 온 거예요. 그 여자애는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우리 학교에서 그냥 조용하기보다는 그냥 좀 그냥 친구들에서 그냥 거의 좋고 좀 그냥 저랑 거의 안 친한 사이였는데 갑자기 그 친구가 소동이란 걸 보더니 갑자기 놀란 거예요. 그러면서 그 친구가 저한테 오면서 왜 우냐고 왜 우냐고 물었더니 그래서 제가 이제 울면서 어찌저찌고 그 종이 찢은 거 이렇게 말했다 어찌저찌 하면서 이렇게 그동안 이렇게 다 말했어요. 그랬더니 걔가 갑자기 화를 딱 내더니 왜? 응?
왜 그런 짓 하냐면서 이렇게 막 짜증을 냈죠. 일진한테. 그냥 소리를 버럭버럭 질렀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때 그 일진이가 난 아무 잘못 없다면서 잘못이 없대요. 그래서 잘못이 없다면서 그냥 잘못 없다면 그냥 이렇게 걔 또 걔를 그냥 때리려는 딱 신용을 했죠. 걔가. 왜 때렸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말로 하면 될 텐데 때렸어요. 근데 걔가 운동을 좀 했나 봐요. 이렇게 싹 피하더라고요, 이쪽으로. 그러면서 그 일진이의 뺨을 탁 하고 가격을 한 거예요. 그때 우리 반 애들 모두 이 표정이었어요. 벙찐 표정이었죠. 그때 일진이 엄청 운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도 제가 일진이한테 제가 당했던 것처럼 똑같이 발로 일진이 계속 때리고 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러다가 다른 아이들이 너무 우리 반까지 다른 반 아이들까지 다 몰려 있으니까 이제 선생님께서 오셨고 학교 선생님께서 오셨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뭐 하는 짓이 하면서 그 제가 울고 있던 저랑 그리고 그 도와준던 친구랑 그리고 일진 이렇게 세 명이 불려갔어요. 그리고는 선생님께서 일진이한테 일진이랑 저, 일진이랑 별표로 할게요. 일진이, 저, 그리고 그 친구 이렇게까지 모여서 말을 했어요. 왜 그렇게 싸우냐고 해서 제가 먼저 말했죠. 제가 먼저 여기 와서 말했어요. 근데 선생님, 원래 제가 말했잖아요. 선생님이 원래 그냥 두 명 일진이랑 그냥 그 친구만도 이렇게 막 벌점을 두고 부모님을 모셔오라 했지만 저는 선생님한테 그래 이건 지푸라기 잡는 신정하고 용기를 내서 선생님한테 그동안 일단 제가 일을 다 주구장창 말했죠. 선생님은 고개를 끄덕이시고는 일진이를 불러서 말하셨어요. 선생님께서 엄청나게 화를 내시더라고요. 일진이가 이런 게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랬냐, 지금 이게 몇 번째인 줄 아냐 하면서 일진이는 반항을 하다가 부모님이 모셔간 말에 일진이가 눈물을 흘리면서 죄송합니다라고, 정말 죄송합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하면서 대성통곡을 한 거예요. 근데 우려될 건 자기인데, 그러다가 그 친구가 나와서는 너 그럴 거면 빨리 저한테 사과해라. 너가 그렇게 잘못한 아이인데 선생님하면 뭐가 되냐 하면서 딱 저를 가르친 거예요. 근데 걔가 갑자기 돌변한 거죠. 갑자기. 흥! 쟤한테는 할 말 없어. 내가 그냥 너한테 미안하면 안 될까? 미안해. 앞으로 안 그럴게. 됐지? 하고 그냥 이렇게 끝내려 하더라고요. 근데 그 아이가 진짜 눈에서 빔이 나올 것처럼 아주 그냥 시뻘겋더니 그냥 거의 눈이 빔 나올 것처럼 하더니 갑자기 야! 너 그럴 거면 그냥 너희 부모님 모셔와! 라고 한 거야, 그 친구 그냥. 근데 그 친구 깜짝 놀란 거죠. 그 애가 뭔 말을 할까 하면서 이렇게 그냥 웅성웅성 한 거잖아요. 이 주변이 아주 그냥 열로 뻗쳤어요. 그러다가 어찌어찌 해서 그 을진이네 부모님이 와가지고 저한테 진짜 미안하다. 우리가 자식을 잘못 키웠다면서 이렇게 저희 부모님한테도 사과를 했고, 그리고 일진이네, 그리고 그 친구한테 정말 고맙다. 우리 아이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좀 잡아 이렇게 만들어줬다. 다시는 이런 일이 안 생기다 하면서 저한테 이제 사과를 주셨어요. 그 뒤로 그 친구가 있었기에 저는 그 친구랑 다른 반이었지만 그 친구랑 이제 같이 이렇게 놀면서 일진은 이제 학폭위가 열리진 않았지만 이제 벌점도 많이 깎이고 한 부모님한테 호되게 혼냈더니 그냥 조용히 구석탱이에서 그냥 비참하게 있더라고요. 그 뒤로 그 친구랑 저는 아주 사이좋게 있었는데 그 친구랑 고등학교가 다른 곳이 된 거예요. 그 친구랑 저는 아주 먼 거리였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연락처도 못 받은 채로 이렇게 헤어졌는데 정말 그 친구한테 너무나도 고마웠고 너무나도 고맙단 말도 아직 못했고 고맙다는 말이랑 또 미안하다는 말을 아직 못했어요.
친구야, 그때는 정말 고마웠고 다음에 인연이 된다면 꼭 만나기를 바랄게. 그리고 나를 중학교 3학년 때 나를 왕따 속에서 구해줘서 너무나도 고마워. 정말 너는 나의 생명의 은인 같고 너를 언젠가는 보기를 기원하고 또 너를 내 마음속 깊이 아직도 그 일을 잊혀지지 않고 있어. 너가 도와줬던 그 마음가짐 나도 꼭 이루고 갖고 있을게. 정말 고맙고, 그리고 그 일진 아이들은 그 또 나쁜 짓을 저질렀나 봐. 성에 대해서도. 그래서 전과가 됐나 보다. 그래도 힘을 내고 너가 내 친구가 정말 좋았고 나를 도와줘서 다시 한번 고마워. 나중에 꼭 만나자. 너의 답, 너의 만약에 연락이 된다면 내가 너를 꼭 찾을게. 인형 여기 댓글 남겨주거나 꼭 도와줘. 찾기를 바라고 나 번호 아직 안 바뀌었어. 옛날 중3 때 번호 그대로야. 고1이 된 지금 온라인 때문에 코로나19가 터져서 어쩔 수 없지만 중3 때도 터졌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고맙고 코로나19가 터져도 상관없어. 나중에 코로나19가 없어지면 그때 통 연결 다시 되고 그리고 직접 만나서 그동안 못한 얘기 다 말하고 싶어. 중3 때 번호 그대로야. 걱정하지 말고 꼭 전화해줘. 그러면 건강하길 기원하면서 나의 마음 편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 안녕. 여러분, 한번 저도 이런 친구에서 너무 이런 일이 있다니 정말 힘들기도 하겠죠. 그래도 저는 이런 사연을 받는 것도 좋고, 그리고 중3 때 있던 그 친구를 꼭 만나길 바라고, 절대로 따 같은 건 없어야죠. 네, 저야 돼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알람은 센스니까 안 했다고요. 밝기 눌리죠. 쇽쇽쇽쇽쇽. 그러면 안녕. <laughs> 구독 눌러요. 좋아요도 눌러요. 안 누르면 삐질 거야. 그리고 그림은 저희 친구가 그려준 거고요. 도용은 금지입니다. 도용 절대 안 돼. 알았어요? 만약에 이걸 도용하고 있다면 댓글로 제보 부탁할게요. 그러면 안녕.